오늘은 가루쿡 먹방.
와!
너무 재밌겠다.
파랑아, 넌 장래희망이 뭐야?
나는 햄버거 주인.
햄버거 주인? 그럼 나가서 햄버거를 사 먹으면 되잖아.
너무 비싸.
햄버거를 많이 먹고 싶어서 그렇구나?
맞아, 나는 햄버거가 제일 좋아.
나는 붕어빵을 정말 좋아해서 붕어빵 가게를 할 거야.
붕어빵, 붕어빵.
빨강이는?
나는 도너츠를 진짜 좋아해서 도너츠 가게 사장님이 될 거야.
하지만 원하는 대로는 될 수 없지.
그럼 인생은 원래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쉽지 않아.
우리 가위바위보 한판 해서.
아니면 눈 감고 뽑는 건 어때?
좋아.
그래. 그럼 내가 책상 밑에서 섞을게. 너희들이 눈 감고 하나씩 뽑아봐.
알았어.
오케이.
빨강아, 잘 부탁해.
알겠어. 노랑아, 일, 이, 삼 번 중에 골라봐.
나는 삼 번.
삼 번. 붕어빵이야! 우와, 축하해.
빨강이 최고!
고마워. 다음은 파랑이 차례.
음,
일 번, 이 번 중에 골라봐.
나는 일 번!
일 번은 도너츠야.
도넛도 좋아해.
축하해.
그럼 나는 햄버거. 그럼 이제 한번 만들어 볼까?
가루, 컵, 수저와 꼬치, 틀.
햄버거 가루, 컵, 스푼이랑 나이프, 틀.
도넛, 초콜릿, 토핑.
만들어볼까?
만들어보자!
고시.
쫑!
우와! 요리가 됐네. 나는 미래의 붕어빵 가게 주인. 우리 식당에는 붕어빵, 딸기 모찌떡, 당고, 사이다가 있지.
우와! 우와! 나는 햄버거 가게 사장님이 됐어. 더블 패티버거 두 개랑 감자튀김, 그리고 시원한 콜라까지.
멋지다.
나는 도너츠 사장님. 초코맛 도너츠, 딸기맛 도너츠, 바닐라맛 도너츠를 만들었어. 그 위에는 갖가지 토핑을 얹었어.
우와.
우와.
그럼 우리 한번 먹어볼까?
맞아. 정말 성공한 사장님이 되려면 맛도 있어야지.
그럼 그럼. 누가 먼저 먹어볼까?
내가 먼저 먹어볼게.
좋아.
먼저 붕어빵.
우와.
오.
초코맛 붕어빵이야.
우와. 나도 먹어보고 싶어. 음, 맛있어. 성공하겠는데?
오.
고마워. 나는 붕어빵 팔아서 건물주가 될 거야.
어, 어렵겠는데, 그거는 좀?
그럴 줄 알고 딸기 모찌도 준비했지. 딸기 모찌도 판다면 건물주가 될 수 있어.
우와.
딸기 모찌. 건물주는 못되겠다. <laughs>
맛이 없어?
먹어볼래?
아니.
땅고.
땅고.
꿀떡 맛이야.
어? 먹어봐도 돼?
응? 먹어봐.
꿀떡 맛이 아닌 것 같은데? 다음은 내 차례. 일단 햄버거를 반 잘라볼게.
쓱싹 쓱싹.
쑥쑥.
우와.
와우.
패티가 두 장이나 들었고 치즈랑 케찹을 넣었어. 진짜 햄버거 냄새가 나.
오.
한번 먹어볼게.
먹으면 배부르겠다.
음, 햄버거 맛이야.
어?
맛있는 맛이겠다.
먹어볼래?
여기 노랑이한테 줘봐.
배고플 때마다 먹을 수 있겠다.
어때?
햄버거 맛이 나지?
햄버거야.
와우.
진짜 햄버거야.
파랑이도 먹어봐. 진짜야, 진짜. 먹기 싫을 땐 특효약이 있지.
슈.
슈. 아, 장력허가, 장력허가.
똑똑똑.
<laughs> 햄버거, 햄버거 맛이 나. 우리 감자튀김도 나눠 먹자.
음, 눅눅한 감자튀김.
음, 감자튀김 맛이 나.
신기하다.
음, 입가심, 콜라까지.
와우.
개운해. 멋진 풀코스였어.
그 다음엔 내가 만든 도넛! 뭐부터 먹을까?
골라줘. 음, 이게 제일 멋진데?
그래. Enjoy.
Enjoy.
인정.
음, 초코맛이야. 나도 나도 먹어볼래.
나도 먹어보고 싶어.
나는 초코도넛 먹어야지. 음, 음식이야.
정말 달콤해.
우리 중에 파랑이가 제일 성공하겠다.
축하해.
어허, 성공한 사장이 됐어요.
안녕.